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저 십사억에 대한 보증금이 전부 다 배분금으로 돌아가던 사건이기 때문에 이런 물건은 여러분들 입찰을 하셔도 괜찮겠죠. 자, 그 다음 사건은 공매관리번호 이공이삼 다시 공팔이 이일 다시 공공일 번 사건입니다. 소재지 서울특별시 강남구 대치동에 한보 미도맨션 아파트가 공매가 나왔던 사건입니다. 이 미도맨션 아파트는 굉장히 유명한 아파트입니다. 이번에 신통통합계획으로 포함이 됨으로 인해서 최고층수 오십 층까지 재건축을 진행하고 있는 물건이라 투자 가치가 참 높은데요. 아, 물건 용도는 주거용 건물, 세부 용도는 아파트가 공매가 나왔던 사건인데 최초의 감정평가 금액은 삼십사억 정도에 형성돼서 나왔던 물건입니다. 재산에 대한 종류는 압류재산이 공매가 나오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권리 분석을 좀 하셔야 되는 물건인데 위치부터 한번 같이 한번 봐보면 일단 위치는 너무 좋죠. 지하철 삼 호선 대치역 초역세권으로 들어가는 물건이고, 맞은편 또 상징적인 아파트 은마 아파트 맞은편에 있는 어, 미도맨션 아파트가 공매가 나와 있는데, 아, 나중에 이제 재건축만 되게 되면은 위치는 참 좋은 물건이 공매가 나왔던 물건입니다. 사진 한번 봐보면 연식이 좀 느껴져 보이는 공매 물건이고, 외관에서 봤을 때도 샤시는, 음, 수리를 한 것처럼 보이죠. 그런 물건이 공매가 나와 있었는데, 자, 이 물건은 권리 분석에 문제가 있었는가 없었는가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매 재산명세서를 한번 보면서 권리 분석 한번 해보면, 해당 물건에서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건 삼성세무서에서 설정한 압류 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그 기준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이 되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이 물건, 이 권리보다 먼저 들어온 권리는 없기 때문에 전부 다 매각으로 소멸되는 사건이었고, 해당 부동산은 임차인이 하나 들어와 있었던 물건인데, 그 임차인의 전입신고일자를 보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들어온 임차인이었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임차를 들어오다 보니까 이 임차인이 대항력을 취득하는 시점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오전 영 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아까 전에 압류 등기가 설정된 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 와, 이건 거의 간발의 차이였죠? 근데 임차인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대항력을 취득하다 보니까 임차인 대항력이 있는 사건이고, 아, 확정일자도 빨리 받았고, 그리고 보증금은 십사억에 들어온 임차인이고 배당 요구까지 한 임차인이죠. 이것만 봤을 때는 이제 권리분석에 문제가 없는데, 항상 중요한 거는 아, 이 임차인보다 법정기일이 우선한 채권이 있는지 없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근데 그 채권이 있는데 그 채권의 금액이 얼마 정도 되냐면, 법정기일이 임차인보다 우선한 채권의 금액은 십삼억 오천삼백만 원이 있죠. 하다 보니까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낙찰된 금액에서 저 십삼억 오천삼백만 원이 먼저 배당되고, 그 다음에 임차인한테 십사억에 배당이 되는 물건이었다.
이 부동산은 결론적으로 얼마에 낙찰된 부동산이냐? 이십칠억 오천만 원 이상 정도에 낙찰되게 되면은 임차인한테도 배분금이 전부 다 돌아가는 사건이 되다 보니까 권리분수에 문제가 없고, 또 임차인한테 배분금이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명도도 수월해질 수가 있는 사건이었는데요. 해당 물건은 그 금액보다 이상의 낙찰이 된 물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저 십사억에 대한 보증금이 전부 다 배분금으로 돌아갔던 사건이기 때문에 이런 물건은 여러분들 입찰을 하셔도 괜찮겠죠. 이런 식으로 임차인보다 법정기일이 우선한 조세채권이나 공과금이 있다라고 하면은 임차인보다 우선해서 배당받는다. 근데 만약에 임차인보다 법정기일이 늦은 조세채권이라고 하면은 임차인이 먼저 배당을 받아간다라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일부 세금은 임차인보다 늦게 들어왔다라고 하더라도 먼저 배당받아가는 세금이 있었잖아요. 그 세금이 바로 뭐냐면은 당해세라는 게 있었죠. 당해세 같은 경우는 국세는 상속세, 증여세, 종합부동산세, 지방세 같은 경우는 재산세, 자동차세, 도시계획세, 지방교육세, 종합토지세 같은 경우는 당해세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세금이 있다라고 하면 임차인보다 늦게 들어왔다라고 하더라도 임차인보다 우선해서 배당받아간다.
국세기본법 개정사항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 이후 매각결정 또는 매각허가 결정하는 분부터 적용됩니다. 지방세기본법 개정사항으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후부터 적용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여전히 법정기일이 우선해 있는 당해세 같은 경우는 임차인보다 먼저 배당받아간다는 내용이겠죠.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